밤이 조용히 깔립니다. 하루의 모든 무게가 천천히 어깨에서 내려오는 이 시간. 당신은 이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심호흡을 한번 조용히 들이마시고 그리고 부드럽게 내쉽니다. 그렇게 오늘이라는 하루도 조용히 물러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을 조용히 바라보세요. 무언가를 성취하지 않아도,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인생은 목적지가 아니라 천천히 걸어가는 여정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것은 누구보다 나답게 살아가는 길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작은 성장을 소중히 여기는 것. 어제보다 조금 더 따뜻해지고 조금 더 진심으로 웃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믿어야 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지금 이 모습 그대로도 당신은 살아갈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다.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때로는 멈춰서 별을 바라보아도 괜찮고 구름처럼 흘러가는 생각을 따라가도 괜찮습니다. 삶은 언제나 당신 편입니다. 그리고 세상은 당신이 자기 자신일 때 가장 빛납니다. 조용한 밤, 당신의 마음에도 작은 등불이 켜집니다. 그 빛은 아주 작고 흔들리기도 하지만 절대 꺼지지 않습니다. 그건 바로 당신 안의 의지입니다. 살아가고자 하는, 더 나아지고자 하는 작지만 강한 마음. 잠시 눈을 감고 그 마음을 느껴보세요. 나는 괜찮아. 나는 나의 속도로 충분히 잘하고 있어. 삶을 걸어가는 길 위에는 빛나는 순간도 있지만 가끔은 보이지 않는 돌멩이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돌멩이에 걸려 넘어질 때 비로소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조심해야 할 것들은 항상 소리 없이 다가옵니다. 조용히 스며들고 언젠가 우리를 무겁게 만듭니다. 그 중 하나는 끝없는 자기 비판입니다. 자신에게 너무 가혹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애쓰고 있으니까요. 또 하나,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려는 마음입니다.
진짜 하고 싶은 말을 삼킨 적이 있다면 그건 당신 마음이 무거웠다는 신호입니다. 당신이 살아가는 건 누군가의 기대 속이 아니라 당신의 진심 아닙니다. 우리는 또한 익숙한 고통에 머무르려는 습관도 조심해야 합니다. 익숙하다고 해서 그게 옳은 것은 아닙니다. 아프지만 편안한 관계, 무기력하지만 안전한 환경, 그 모든 것들로부터 천천히 멀어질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두려움을 조심해야 합니다. 두려움은 종종 현실적인 판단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움츠러들게 합니다. 기억하세요. 모든 새는 날기 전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러나 날개를 펴야만 하늘을 알 수 있습니다. 나는 나를 믿는다. 비록 지금은 어둡지만 내 안에는 빛이 있다. 인생에는 가끔 스스로를 잃게 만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처음엔 달콤하지만 결국 마음을 갉아먹는 것들. 우리는 그것들을 조용히 그리고 단호하게 피해야 합니다. 그 중 하나는 당신을 소비하는 관계입니다. 늘 당신의 에너지만 빼앗고 존중도 진심도 없는 사람들. 그런 관계는 노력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지만 사실은 지치게 하는 독입니다. 또한 끝없는 비교와 경쟁을 피해야 합니다. SNS 속 타인의 삶은 빛나는 순간만 모아놓은 조각일 뿐입니다. 당신의 모든 날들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또 하나, 자기기만의 위로입니다. 나중에 해야지. 어쩔 수 없잖아. 이런 말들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스스로에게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것을 혼자 짊어지려는 마음도 피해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기대는 것도 약함이 아니라 깊은 용기입니다. 세상은 당신이 혼자 다 견뎌야만 살 자격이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하니까요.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오늘의 마지막 숨을 내쉬어 봅니다.
나는 나를 지킬 것이다. 나는 나에게 다정할 것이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당신은 고요한 꿈속으로 걸어갑니다. 달빛 아래 조용히 속삭이는 당신의 내면. 그곳엔 언제나 고요함과 따뜻함이 머물고 있습니다. 이제 편안히 쉬세요. 당신은 괜찮습니다. 모든 것은 잘 되어갈 것입니다.